진짜 많이 줘.
저희 집 그 떡볶이 양념이 되는 그 가루 소스입니다. 고춧가루하고 갖은 양념이 들어가 있어요.
봤어.
안 드실 수가 없죠?
네.
<laughs> 조심하세요. 네. 저희 집 떡볶이는 두 가지 맛이 있습니다. 요거는 매운 떡볶이, 그리고 요거는 순한 맛인데, 요 떡은 보시다시피 구멍이 안에 뚫려 있어요. 그래서 100% 쌀떡이긴 하지만 약간 밀떡의 그 식감이 나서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. 양념도 진하고요. 그리고 요거 매운 떡볶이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가래떡 대신에 이제 소스가 맵기 때문에 요거는 가래떡을 쓰고 있습니다.
아, 김밥도 있구나. 아, 저기 있네.
예.
봐봐. 어머, 여기 딸기 다 마른 거 봐. 난 많이 복숭아.
여기 진짜 많이 줘. 여기 조만큼 안 줘가지고.
빨대.
네.
옛날에 그 식당 할 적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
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